안녕하세요, 유진쌤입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고 계신 산림기사, 산림산업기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산림기사는 산에 나무를 심고 자라나는 나무를 효율적으로 관리하여 산림자원을 보호하는 등의 업무를 수행하는데요. 산림기사 자격증은 이러한 업무를 총괄적으로 이해하는 산림 전문가가 효율적으로 자원을 개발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만들어진 자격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합격을 하게 된다면 공공 일자리뿐만 아니라 사회 서비스 분야까지 꽤 다양한 진로 중 선택하실 수 있어요. 취업처가 다양하고 환경 오염 등으로 인해 산림의 중요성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전망이 밝을 것으로 비춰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인해 요즘 점점 많은 분들이 노후 대비로 산림기사 및 산림산업기사 자격증을 취득하려고 하시는데, 해주시는 질문들이 다 비슷하기도 하고 많은 분들이 보실 수 있게끔 영상 하나로 정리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이렇게 오늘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중점적으로 말씀드릴 내용은 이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시험을 봐야 하는데 이 시험을 보기 위해선 어떤 것들을 갖춰야 하는지, 보다 수월하고 빠르게 그리고 편하게 갖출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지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산업기사, 기사 둘 중 어떤 걸 희망하는지에 따라서 갖춰야 하는 게 다르고 최종 학력에 따라서도 각각 다른 플랜이 나오기 때문에 상황별로 어떻게 준비하셔야 하는지 모두 알려드릴게요. 집중해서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추가로 나는 그냥 내 상황에 맞는 플랜을 그냥 바로 설명 듣고 싶다 하시면은 댓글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녁 시간이나 주말에도 쭉 상담 가능하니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편하게 문의 주시고, 먼저 고등학교까지 졸업하신 분들의 경우부터 말씀드릴게요. 산업기사의 경우 학점은행제를 통해 41학점을 채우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왜 41학점이냐 하면 2년제 대학교 졸업 예정자 기준 학점이 41학점이기 때문이에요. 여기서의 학점은 빠르게 채우면 3개월 반 만에, 여유롭게 채우시면 7개월 만에 마무리가 가능합니다. 기사의 경우에는 106학점을 채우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4년제 대학에서의 졸업 예정자 기준 학점이기 때문이에요. 여기서의 학점은 빠르면 3학기인 1년 기간 안으로 채울 수 있지만 이 플랜에 대해서는 들어보시고 가능하다면 진행하되 좀 빠듯할 것 같다면 변동하는 식으로 유동적인 안내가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 전문대를 졸업하신 분들의 경우 산업기사는 추가적으로 준비하실 게 없습니다. 학습자 등록을 경영으로 해주시고 전문대에서 이수한 학점 중 41학점을 학점 인정 신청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기사의 경우에는 26학점을 추가로 채워주시면 돼요. 전문대를 졸업한 경우 대학에서 이수한 학점 중 최대 80학점을 끌고 와서 활용할 수 있는데 총 필요한 106학점에서 끌고 온 80학점을 빼면 26학점이 부족하기 때문이죠. 이 학점은 여유롭게 하면 두 학기인 7개월 정도가 소요되고 빠르게 한다면 한 학기인 3개월 반 과정으로 마무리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4년제 대학을 졸업하신 분들의 경우를 알려드릴게요. 산업기사의 경우 36학점, 기사의 경우 48학점을 이수해 주셔야 합니다.
4년제도 전문대처럼 대학에서 이수한 학점 끌고 오면 되는 거 아닌가요? 하실 수 있겠지만 아쉽게도 4년제를 졸업했다면 학점을 끌고 오는 건 규정상 불가능합니다. 그렇다고 고졸 기준으로 41학점, 106학점을 채우는 것보다는 36학점, 48학점만 이수하면 새로운 전공으로 학위를 받을 수 있는 타전공 학위 제도를 이용하는 것이 더 효율적이죠. 36학점은 빠르면 한 학기인 3개월 반 만에, 여유롭게는 두 학기인 7개월 만에 마무리가 가능합니다. 48학점은 두 학기인 7개월 만에 이수가 가능하고요. 너무 많은 상황별로 알려드려서 머리가 조금 복잡하실 것 같아요. 조금이나마 틀이라도 잡히셨으면 좋겠고 자세하고 정확한 나만을 위한 플랜을 설명 듣고 싶다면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 연락처 통해 편하게 문의주세요. 그러면 오늘 영상에서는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